뭐? 할거리를 때려. 미친 새끼들 아닙니까 이거? 우리 할거리도 때려보시지. 내가 이름은 할거리 육 어디 때려 마 임마. 때려 뭐란 말이야 임마! 이런 죽일 놈들이 있나? 꼭 공산당 놈들만 이 나라 적이 아니야. 바로 너희 같은 놈들이 적이란 말이야. 남보다 쥐꼬리만큼 더 세다고.
구린내 나는 거리에다 불러놓고
양아치 새끼들 거들먹거리는 놈들 말이야. 남이야 괴로움을 당하던 말든 빼앗고 미친놈들만 잘 처먹고 뒷구멍에 숨어서 시덕거리는 놈들 말이야. 너희 쓰레기 같은 놈들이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거야!
그래서 이거 개판에 똥판이 올수다 해야 될 안 하고 성공하면 머리나 받으면서 안 버리고 또 나와서 하고 이게 말이나 될 법한 소리입니까?
이 같은 쓰레기
욕심은 많아가지고 도대체 옆치를 모르는 사람 아닙니까?
Josongab.
해서 나라에서 하지 못하는 일 우리가 대신 해주겠다고
결심을 했습니다.
너희 구더기들 피해자들에게 속지 않은 의미로 사과해.
Junangeu ishalmosul silkamako isubnid jongmaljos.
닥쳐. 그냥 저
전
Mu museum.
두들겨 패
해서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다 이런 얘기예요.
어떤
수 전수
오늘 단죄하러 왔다.
사람은 고쳐 쓸 수 없다지만 그 말은 틀렸다. 고쳐질 때까지 패면 된다.